497번. 또 같은 함수네. 같은 함수 그냥 집합 집합 모양 같으면 돼요. 그러면은 일단 f라는 함수가 있고 그 다음에 g라는 함수가 있는데, 자, 일단 정의역은 1, 3밖에 없대. 정의역은 1, 3이래. 자, 일단 f1 얼마야? f1. 1 어디로 가요? 1 넣어. 1은 1 뿔 7a 플러스 2b로 가고 3은 3 넣어봐. 3 넣으면은 9 뿔 21a 플러스 2b로 가고. 자, g도 보자. 자, g에 1 넣어봐. x에 1 넣으면은 3a 플러스 b로 가고 3 넣어봐. 9a 플러스 b로 가는데 이 두 함수가 어떻게 되래? 같으래. 그러면 지금 이 모양과 이 모양이 완벽하게 일치해야 되니까, 맞죠? 완벽하게 일치해야 되니까, 자, 일단 1 플러스 7a 플러스 2b라는 애가 얘랑 같아야 되겠죠. 3a 플러스 b랑 같아야 되고, 자, 동시에 연립, 자, 동시에 9 플러스 21a 플러스 2b라는 애랑, 자, 여기 있는 오른쪽 9a 플러스 b가 같아야 되겠습니다. 됐죠? 그럼 그냥 연립방정식 일단 때리러 가자. 자, 그러면 위에 거 일단 정리하면, 자, 이항하면 4a, 이항하면 뿔 b, 자, 1 넘어오고, 자, 이항 12a, 이항 b 넘어오면, 네. 자, 그럼 둘이 빼자. 그냥 빼면은 8a는 밑에서 위에 뺄게요. 8a는 마이너스 8. 자, 따라서 a는 마이너스 1. 자, 그 다음 a가 마이너스 1이면은 2항 3 이렇게. 자, 이제 뭐 하는 거죠? 아, 이거 구하면 정답이네. G의 치역. G의 치역 구해달래. 그럼 A에 마이너스 1 넣고 B에 3 넣고 0이랑 A에 마이너스 1 넣고 B에 3 넣고 마이너스 6이랑. 자, 따라서 최종 정답은 치역 0이랑 6, 마이너스 6이 되겠습니다. 질문.